오늘은 소주병입니다. 조각이 끝난 스티로폼 원형에 규산을 발라주고 폴리를 올려 굳혀준 뒤 에프알피를 발라줍니다. 에프알피가 굳기 전 매트를 올리고 바로 수지를 발라서 말려줍니다. 말리는 시간은 계절마다 다릅니다. 여름에는 금방 굳습니다. 그렇게 몰드를 떠내 다듬습니다. 다듬은 몰드에 다시 반복합니다. 폴리, 에프알피, 매트, 수지를 올리고 몰드를 합쳐 굳혀서 탈형을 해주면 이렇게 제품이 나옵니다. 제품이 나오면 이제 가공을 시작합니다. 사포질을 하고 퍼티를 올리고 다시 샌딩을 반복하며 보온면을 만들고 컬러칠을 먼저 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무리로 시트지를 발라줍니다. 컬러로 작업하지 않고 시트를 바르는 이유는
때문입니다.
아무튼 시트를 바르고 코팅을 또 올려주면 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가 먹히는 여울소주가 완성됩니다. 솔로분들 도전해보세요. 뭐 이게 먹힐지는 모르겠습니다.